반갑습니다. 부동산공화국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드는 방송에 한번 부동산 매물을 소개하면서 참여하실 분들을 좀 찾고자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일단 부동산 매물을 소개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는데요. 추천하고 싶은 부동산 매물을 이제 제 방송에서 소개를 하는 코너입니다. 실제로 제 방송에 같이 나오셔서 소개를 하셔도 되는데 그러시지 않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협의를 통해서 방송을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방송을 만들게 된 의도는요. 실제로 부동산 구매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실제로 매물을 가지고 분석도 해보고, 그 부동산 사장님들 중에 그런 분들 계세요. 아, 매물 진짜 좋은 거 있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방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리고 싶은 방법이 없다, 이런 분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용인이다 혹은 포천이다 이런데 부동산 매물을 이제 분석을 하면서 그 동네 지역에 대한 지역 분석도 좀 하고 그런 내용들을 같이 영상으로 만드는 계기를 좀 만들고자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한테 이제 시세라든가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해서. 근데 제가 이제 전국을 다 다닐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부동산 사장님들이나 혹은 개인이 가진 물건들을 이렇게 저한테 요청을 해주셨을 때 그 물건에 대한 그 동네 대략적인 시세도 제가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이제 이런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참여 대상은 누구나 원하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고요. 개인이 가지고 있는 땅을 소개해달라 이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제 영상 보시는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장님들이 요번에 괜찮은 물건이 나왔는데 내가 한번 방송을 통해서 소개하고 싶다, 이런 분들도 가능합니다. 매물은 기본적으로는 토지나 상가 쪽만 제가 좀 분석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쪽만 좀 분석을 할 예정이긴 한데, 다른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은 내용을 같이 첨부해서 보내주시면 검토 후에 이렇게 방송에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참여하시는 방법은 부동산공화국 홈페이지 통해서 할 수가 있거든요. 제가 뒤쪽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방송에서 어떻게 소개하시는지가 궁금하실 건데, 일단 만약에 이제 일단은 이런 걸 소개해달라고 요청이 많이 들어왔을 경우에 가능한 거지만, 요청이 없으면 당연히 저도 못하는 거고요. 요청이 들어오면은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보고, 아, 이런 거는 좀 땅이나 상가가 괜찮은 것 같다 판단이 들면 이제 소개 요청을 하신 분한테 제가 연락을 해서 자세한 내용을 한번 물어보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방송에 내보내도 되는지 제가 한번 그 의향을 한번 물어보고, 그런 다음에 괜찮다고 하시면 인터넷으로 제가 확인할 부분들은 미리 토지이용 계획이라든가 그 동네에 나와 있는 매물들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대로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현장에 직접 가가지고 그 매물에 대한 영상을 좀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이제 다시 제가 이제 그 영상이랑 인터넷으로 알아본 것들, 지자체에 확인한 것들을 가지고 그 매물에 대한 제 나름대로 분석한 자료들을 또 한번 만들어 보고요. 그 만든 자료를 가지고 부동산공화국 채널에서 이렇게 방송으로 제작을 해서 송출을 할 예정입니다. 만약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, 제가 이제 미리 좀 말씀드릴 부분들은 신청해 주셨다고 해서 제가 모든 매물을 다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, 매물의 이제 장점도 있겠지만, 뭐 추천을 저한테 하실 때는 장점도 있겠지만 뭐 단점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 단점도 뭐 제가 말씀을 드리던 아니면 뭐 솔직하게 써주시면은 제가 그걸 가지고 또 단점을 말씀을 드리던, 이런 단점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좀 같이 영상으로 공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그 경기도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능한데, 서울 경기를 벗어난 지역은 제가 촬영을 하러 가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뭐 무조건 안 된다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지역이 너무 수도권에서 멀면은 촬영이 조금 어렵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매물 소개만 하는 거기 때문에, 분석하고 소개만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혹시나 이 매물이 뭐 계약이 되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저는 일체 관여를 하지 않고요. 예, 그런 부분은 제가 미리 좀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방송을 제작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 그 매물 소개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요. 일단 부동산공화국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그 메인 화면에 이렇게 부동산 매물을 소개해 주세요 라고 제가 이렇게 링크를 달아놨거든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컴퓨터 화면에서, 이게 모바일은 제가 아직 적용을 안 해놔서 핸드폰에서는 이 화면이 안 보이고요. PC 화면, 컴퓨터 화면으로 부동산공화국 접속했을 때 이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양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매물 소개 요청 해가지고 여기 양식에 내용을 대략적으로 넣어주시면, 만약에 제가 방송을 하게 되면 어차피 뭐 여기 적어주신 연락처로 먼저 전화를 한번 드려가지고 뭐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듣고 그 다음에 영상 촬영할 거니까 대략적인 내용은 좀 정확하게 뭐 가격이라든가 정확한 주소 등은 꼭 정확하게 적어 주셔야겠죠. 그런 부분들 적어 주시면 제가 방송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매물 소개 방송은 언제까지 하나요? 일단은 제 생각에는 뭐 이거를 이제 그전에 채팅방에서도 몇 분한테 물어봤고 했는데, 제 방송이 무슨 뭐 이렇게 되게 뭐 사람이 많이 보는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채팅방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지 않겠습니까? 그분들께 일단 여쭤봤을 때는 뭐 괜찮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이제 제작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사실 실제로 했는데 반응이 별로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저야 어차피 유튜브 하는 입장이니까 이걸 제작을 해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재밌어 하고 이래야 되는 건데, 반응이 별로 안 좋으면은 한두 번 하다가 안 할 수도 있고, 또 당연히 매물 소개 신청이 없으면은 못 할 수도 있고요. 사실 제가 이제 다니면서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몇 분 이렇게 여쭤봤어요. 이런 걸 좀 하시면 어떻겠냐. 아마 하게 되면은 연락이 올 수도 있고 하니까 도움이 되실 수도 있다 했는데, 일단 부동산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그 매물 자체가 번지수나 가격 이런 게 구체적으로 오픈되는 거를 상당히 좀 안 좋아하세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뜻이 맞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같이 하고, 그런 게 좀 어려울 것 같으면은 당연히 프로그램은 제작이 안 되겠죠. 어쨌거나 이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부동산공화국 홈페이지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가능한 부분들은 방송으로 만들어 가지고 저희 유튜브 구독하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신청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